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게임은 부운고의 게임 중 코인 램프입니다. 코인 램프는 어떤 심볼을 노려야 잭팟이나 free spin이 발동하는지 알고 나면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위 이미지는 심볼별 보상입니다. 천천히 확인해주세요. 미스테리 심볼, sticky 보너스를 제외한 미니, 마이너, 메이저 잭팟 심볼로 변환됩니다. Collect 심볼, free spin 게임 중 릴에 있는 모든 심볼을 수집하며 free spin 게임이 끝날 때까지 릴에 고정됩니다. 다음은 free spin 모드 진입 방법입니다. 코인 램프는 sticky 심볼 한 개, 무작위의 심볼 세 개 수집하면 세 번의 free spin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메인 게임에서는 일반 상금을 획득할 수 없고 free spin에서만 심볼 승리에 대한 상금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Free spin 게임 중 멀티플레이어가 랜덤으로 두 개에서 다섯 개의 심볼이 선택되고 두 배에서 열 배의 배수가 심볼에 합하여 지급하기에 잭팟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코인 램프의 잠금 해제의 조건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행은 free spin 시작 시 잠금되어 있으며 게임 중에 릴의 보너스, sticky collect 미스테리 심볼을 수집하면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행, 여덟 개 심볼 수집 시 잠금 해제, 다섯 번째 행, 열한 개 심볼 수집 시 잠금 해제, 여섯 번째 행, 열다섯 개 심볼 수집 시 잠금 해제. 마지막으로 코인 램프의 다양한 잭팟 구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배수 잭팟, 영 점 오 배에서 네 배 또는 다섯 배에서 아홉 배 랜덤의 배수로 collect 심볼에 곱하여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미니 잭팟, 베팅 금액의 열 배, 마이너 잭팟, 베팅 금액의 스무 배, 메이저 잭팟, 베팅 금액의 쉰 배, 그랜드 잭팟의 경우에는 스물네 개의 보너스 심볼을 모두 수집하게 되면 이천 배의 그랜드 잭팟을 경험해보실 수 있습니다. 모두 잭팟 당첨되시기 바라며 지금 바로 행운의 이천오십 배 잭팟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에게 행운을 빌며 잭팟에 당첨되신다면 지니의 램프를 찾아 모험 어떠신가요?